기생충. 어, 내 상자 어디 갔지?
다나야.
왜?
안녕?
아니, 안녕 못해.
낚싯대 있어?
어이씨, 뭐야? 여기 어디야? 아, 일 층인가?
여기 바꿨잖아. 다, 다 없었잖아.
몰라. 왜 없앴어?
창고 옆으로 옮겼어요.
옆으로? 아, 그러네.
저 옆 건물로 새로 건물 만들어서 옮겼어.
에? 어디? 어디로 건물 만들어서 옮겼어?
여기 와봐.
아, 저기 연우 연서 있는 곳?
아, 저기가 얘네들 창고야.
어, 그럼 난 내 창...
못 쓰지? 저기는 이제 그 회사 거니까.
아.
그래서 나도 나는 여기- 난 옆에다가 따로 해가지고 내가 광질 존나 해서 다 모아놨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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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내가 물어봤을 때는 나가도 그냥 같이 쓰는 건 같이 쓰자고 해가지고 알겠다 했는데 내 땅, 내 땅이 요쯤인데. 근데 창고 없이 살 순 없거든요? 그 아이템이 원체 많아서 창고 아예 없이 살 순 없고 결국 창고를 만들긴 해야 해. 그래서 싹 다 뜯어서 옮겨갔으니까 나도 지금 성민이처럼 나무부터 해가지고 싹 다 처음 온 날처럼 싹 다 파밍을 새로 시작해야 되는 거지. 야, 야바리 땅? 롤 선생님 땅? 땅을 사놓기만 했나 보네. 야바리 땅에 기생할까? 그리고 내가 봤을 땐 이 롤 선생님께서 땅만 사놓고 안 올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거든요. 처음에 잘 몰라서 땅을 샀어. 근데 아마 다른 곳에서 자리 잡고 살고 있을 수도 있어. 그럼 여, 여기를 확장시키는 거지. 어떤데? 그리고 야바리가 쫄랑이네. 거기 지금 가서 거의 일하고 있거든. 물어보자. 임야발.
다나! 안녕.
빈털터리 됐어. 가진 게 없다.
아, 일단 나 지금 마을 갈게.
그래! 나, 나
어, 다나! 너 왜 빈털터리가 됐어?
거기 크로화 한다고 해서 나왔어.
경험치.
프로바 한대, 거기?
어, 그래서 나왔는데 같이 쓰던 공용 창고가 밤 사이에 이사가 됐어.
응.
그래서 나 새로운 땅을 찾아서 왔어. 여기 같이 써도 돼?
어, 너 이거 괜찮아? 이 땅으로 돼 있는 거 괜찮아?
난 아무것도 없어.
어, 아니, 너만 괜찮으면 난 상관없지.
어. 그리고 옆에 룰 선생님 이 집에 안 살면 좀 땅 좀 먹어볼까 했더니 옆에 계시네.
어, 그니까 옆에 잘 계시더라.
아니 방금 제가 뭐 이상한 거 들은 것 같은데요?
롤 선생님 혹시 지금 보니까 땅이 엄청 넓으신데 동거인 있으신가요?
여기를 좀 더 이쁘게 뭔가 좀. 네. 어, 저랑 동거하실래요?
아니요?
아니 그럼 왜 물어봐?
<laughs>
아니 그건 뭔데?
그거 아세요? 펫처럼 이렇게 막 농사하고 있으면 뒤에서 뚜랑뚜랑 따라 떼면서 주워 먹어서 이렇게 좀 더 효율성을 두 배로 늘릴 수 있는 그런.
아니 다나님 좋은데요? 저랑? 저랑 제 펫 하실래요?
제가 네, 제가 지금 가진 게 하나도 없어가지고 저...
아니요, 제가 다 드릴게요.
예?
그러면 저랑 같이 서로 동, 그거 할래요?
응.
저랑 같이 모든 그 서로 공유를 하는 거죠.
어떤 거? 그렇죠, 그렇죠.
좋은데요? 그러면 네.
물 선생님 봐요. 밥은 계속 먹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쵸.
근데 스타 열매 따가지고 카레 만들고 있는 동안 배가 고파지잖아요. 그럼 감자를 따서 또 감자를 구워야 되잖아요. 그러는데 뭐하러 나갈 수가 없잖아요.
그거 또 굽고 있는데, 아니 뭔 저는 마인크래프트 야생 서버인 줄 알았다니까요. 이게 한 몸으로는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 그쵸, 그쵸, 그쵸.
이게 이게 게임이.
그치, 이거 혼자 힘들단 말이야. 그래서 제가 조금 일손 덜어드릴게요. 제가, 그쵸.
어, 넌 여기 있으면 나는 빼야지.
아, 아, 아니야, 아니야, 야바라, 무슨 소리야.
아, 아. <laughs>
아니, 아니, 어?
아니지. 왜냐면은 너 분명 나한테 너 빈털터리 됐다고 나 우리 집에서 재워달라고 이렇게 해놓고 갑자기 여기 와가지고 네 개요.
응. 아니, 나 근데 지금, 비, 야바라, 그럼 나 이렇게 잡게.
이거, 이거 뭐야 이게.
나 여기, 야바라, 나 여기서 머리는 너한테 걸치고 다리는 여기다 걸칠게. 어떤데?
발발 걸치겠다는 거죠. 지금 발발.
어. 혹시 그 손에 곡괭이, 행운 곡괭이?
어.
나 지금 그 잠깐 빌려서 감자 좀 캐도 될까?
너 벌써 시작된 거야 지금?
<laughs> 아, 아니, 야바라, 생각해봐.
롤 선생님
감자 캐가지고 나오면
예?
벌써 제 템으로 지금 거기 살 늘리겠다는데 이게 이게 맞나요?
네, 네 상자에도, 네 상자에도 좀 넣어주겠지, 야바라.
그 홀로서기 해야 되는데
사서.
꿀꿀하고 탈출하고 싶어서.
지금 아예 지금 가지고 있는 게 없어서 이게 기반이 좀 필요하다 이거죠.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슬프긴 한데요, 이건? 아니 다나님, 저 일단 이거
맞아 맞아 맞아.
네.
한 개 드릴게요.
응. 야 여기 뭐 주신다. 음, 디코 와봐.
감, 감사합니다. 오, 내구성이,
제가 이거
나
내구성이 달렸어.
예.
요, 나 부자 됐다.
와봐.
나 내구성 다이아몬드 곡괭이가 생겼어. 나 부자 됐어. <laughs> 맛있다. 그 던져도 모른다 봐라. <laughs> 던져도 모른 지금. 봤다.
다나님 <laughs> 뭐 하세요?
네? 아, 그냥 구경하고 있었어요.
지금 스피커로 들으시나? 스믹으로 하고 계신 것 같은데. 그만둬요. 제 목소리 제가 받으니까.
와우. 저 지금 오간을 못 깨고 있어요.
오간이요?
네.
오간을 왜 못 깨고 있지? 아, 오간은 제가 딱 완벽하게 플랜 짜드릴 수 있어요. 지금도 짜드릴 수 있는데.
아니, 파르세만 있으면 된다고 하는데 안 되던데요?
그러니까 그 이걸 이해를 하셔야 돼요.
응.
일단 우리 집으로 오세요.
아.
설명해 드릴 테니까. 일단 설명드립니다.
<laughs> 네.
자, 오간 처음 가면 망나뇽 기다리고 있죠.
네, 그, 그렇죠?
망나뇽이 처음에 불꽃 펀치라는 걸 때릴 거예요. 그건 확정이에요, 그냥. 근데 망나뇽이 스피드가 빠르기 때문에 무조건 먼저 왔습니다. 아, 자, 이제 파란색이 몇 몇이죠? 오십이! 오십이죠. 그럼 파란색 오십이짜리가 이렇게 나가요. 그러면 파란색이 맞고.
처음 불꽃 펀치를 맞으시고 쫄지 말고 껍질 깨기를 하는 거예요.
응, 응, 응.
드래펄트 가서.
아, 네, 네.
딱 한번 가서 한번 해보시면 될 거예요. 제가 옆에서 한번 볼게요.
다, 다녀오겠습니다.
저, 처음엔 뭐 하라고? 처음엔, 아, 처음엔 그냥 고드름침 써. 어, 죽었다. 오, 트래펄트 바로 나왔다. 껍, 껍질 깨? 여기서 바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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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끝이야? 이제 고드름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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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갓선생. 와, 아니, 갓선생. 아니, 갓선생님인데, 진짜?
어떻나요? 제가 좀 달라 보이나요? 그 코찔찔이 같던 제가 맞나요?
와, 미쳤습니다. 스승님, 미쳤습니다, 정말.
어, 또 육관도 필요, 그, 좀 궁금하면 나중에 오세요. 육관도 또 제가 또 깔, 깔아놓은 거 있으니까. <laughs> 아니, 뭐, 기쁜 거 알지, 알겠죠? 빨리 렙업부터 하십시오. 오 강 가지고 그러십니까? 지금 칠 강 이제 곧 열리는데.
아니, 렙업이 무엇이 중요합니까?
네?
육 강도 어, 우리 스승님 따라 뭐 사십 레벨짜리 특기, 오십 레벨짜리 하나로 깰 수 있는데 레벨업이 뭐가 중요합니까?
그렇죠. 그거 맞긴 하죠.
스승님,
제가 말한 대로 그대로 됐죠?
어 진짜 아니 소름 돋았어요. 소름. 그 딱 가자마자 트램펄린이 딱 바로 나오더라고요.
네. 그게, 아, 드래펄리 나오고 기습 딱 쓰죠?
나 진짜 기를 다섯 번 쓰더라고요.
다섯 번 쓰죠, 딱.
미쳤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미쳤어, 미쳤어, 미쳤어.
그렇